미 연방 하원 외교위원장은 북한에 대한 세컨더리 보이콧을 포함한 보다 강력한 제재 방안을 공개했습니다. 에드로이스 위원장은 해외 파견 북한 근로자와 고려 항공에 대한 제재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인터뷰했습니다. 북한에 대한 미국의 돈줄 옥죄기는 다양하게 강화될 전망입니다. 대북제재 강화법안을 주도하고 있는 에드로이스 하원 외교위원장은 북한 국적기인 고려항공의 운항 자체를 막는 방안도 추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고위층의 사치품을 공급하고 스커드 미사일 확산에 연루된 북한 항공기의 운항을 막아 자금줄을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u n 니다 에드롤스 외교위원장은 동유럽과 시베리아 등으로 파견되는 북한 노동자들에 대해서도 제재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의 불법 노동으로 조성된 자금이 무기 개발에 이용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원 외교위원회 동아태 소위원회는 오는 수요일 국무부 고위관리를 불러 실효성 있는 대북정책에 대한 청문회를 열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